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에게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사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덩어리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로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으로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할시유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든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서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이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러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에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고 고요함이 없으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졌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더움을 부르짖고 있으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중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 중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노, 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의 이야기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을 보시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오늘 본문은 다윗 시대 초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블레셋과의 전, 거듭된 전쟁이 있었고 다윗 역시 그들과의 싸움의 그 한 복판에 함께 있었던 거죠. 그런데 다윗이 피곤했다고 말씀합니다. 뭐 학자들의 많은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다윗이 이 거듭되는 전쟁 때문에 심신이 매우 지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함께한 이스라엘에게는 큰 위기가 되었던 거겠죠. 그리고 블레셋에겐 이게 절호의 기회였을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십육 절 말씀 보면은 거인족 중에 한 명, 한 용사 이스비브놉, 이름이 참 어렵네요. 이 사람이 나타나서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이 삼백 세겔이라는 건 지금의 무게로 환산하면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입니다. 그 창을 들고서 다윗을 죽이려 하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문화를 이스라엘과 다르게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의 이 위협이 얼마나 가공할 만한 위협이었던 건지 성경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가? 이때 용맹한 장수 한 사람이 나타나죠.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돕습니다. 그리고 그 용사를 제거하고 그들과 함께한 사람들을 다 죽여, 죽입니다. 아비새가 도왔다고 할 때 와우 동사, 그러니까 계속적 용법으로 해당되는 와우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블레셋 용사를 제거한 후에도 계속해서 다윗 곁을 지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사력을 다해서 다윗을 지켰던 것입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이 일 때문에 식겁한 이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윗을 만류합니다. 당신은 우리와 함께 다시는 전장에 나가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등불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당신의 등불이 꺼지면 이스라엘의 등불도 꺼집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우리의 모든 것인데 전장에 나오지 마십시오 라고 만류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군인들이었는지를 보고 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신뢰받고 또 사랑받는 왕이었는지를 그들의 충성심을 통해서 엿보게 됩니다. 자, 성경을 통해 볼 때 다윗은 참 매력적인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특별히 성경은 그의 그 마음의 중심을 부각해서 자주 설명하곤 합니다. 자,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첫째로 다윗은 정말 순수한 사랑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헤세드의 사람이었죠. 한 예로 사무엘상 삼십 장 말씀 보면 아말렉 군대가 그들을 그 습격을 해가지고 그들과 함께한 사람들과 부녀자들과 그리고 많은 재물들을 가지고 탈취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다윗이 팔백 명의 용사들을 데리고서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이백 명이 참 엄청 피곤해했어요. 정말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브솔 시내에 남겨두고 나머지 용사들을 데리고 가서 그들을 쫓아가서 무찌르고 전리품과 그들을 다 찾아옵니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은 사백 명뿐이었는데 다 가지 못하고 쉬었던 이백 명에게도 전리품을 그대로 균등하게 나눠줍니다. 다윗은 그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인데 이것이 왜 우리 가운데 차등을 두고도 나눠, 나눠야 될 일이냐? 다 똑같이 이, 이 은혜를 나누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마음, 그러니까 다윗의 헤세드의 마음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랑했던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서 살고 사랑 가운데 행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순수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둘째로 다윗은 자신의 약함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겸손한 사람이었죠. 외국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는데 Anthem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틈이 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온다. 참 시적인 표현인데 그런 표현입니다. 세상에 약함이 없는 사람은 없죠. 살아가면서 어느 정도는 다 어느 정도는 뭐 찌그러지기도 하고 또 모나기도 하고 상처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 그런 것이 아픔일 수는 있으나 오히려 그런 것을 통해서 빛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의 의미로 그런 가사를 쓴 거예요. 모든 것에는 틈이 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약함을 인정할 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약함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마다 그 약함을 고백하고 내놓았던 정직한 믿음의 사람이었죠. 시편 팔 편 말씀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뭔데 내 나 같은 이 망, 어떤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돌보십니까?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약함을 누구보다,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만을 더 의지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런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할 수 있게끔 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이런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의 겸손함을 따르고 존경하고 또 그를 의지할 수 있었던 거죠. 사랑받는 왕으로 있었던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윗 곁에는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끝까지 충성을 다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충성됨은 어떤 것일까? 충성됨의 특징은 무엇일까? 첫 번째로는 예, 성실함이죠. 성실함. 예, 당연히 그 대표적인 충성됨의 특징은 성실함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잠언 말씀에 이런 자는 왕과 함께 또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시편 백일 편 육 절 말씀을 또 보면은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충성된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는 거죠. 또한 부르심과 사명에 충성된 사람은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 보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충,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성공된 인생이 아닙니다. 잘하고 탁월하고 잘 사는 인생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정말 충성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충성된 사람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서는 것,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결같이 않더라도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충성된 마음으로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반드시 복주시고 책임지시고 또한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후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아비새 외에 세 명의 용사를 더 소개를 합니다.
십팔 절을 보면은 그 후에 다시라고 시작하는데 또 다른 국면의 전쟁, 국면의 전쟁이 시작됐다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십부개라는 사람이 거인족을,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엘하난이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다고 얘기합니다. 이 여기서 말하는 골리앗의 아우, 이 골리앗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그 나라에 흔했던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학자들은 엘하난은 다윗의 다름이라고, 다른 이름이라고도 해석을 합니다. 또 키가 큰 자, 또 손가락이 여섯 개인 자를 요나단이 죽여서 모두 네 명의 가드의 용사들이 거인족을 물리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이들을 모두 아주 공포의 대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모두, 모두 최상급의 단어를 써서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있죠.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소개할 때는 베틀채, 이 채, 이 베틀채는 뭐냐면 밭을 갈 때 쓰는 뭐 쟁기와 같은 건데 아주 큰 쟁기와 같은 어떤 그런 창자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휘둘렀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방금 말한 키가 크고 손가락, 발가락 여섯 개인 사람으로 또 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을 또 소개하고, 설명하고 있고, 뭐 이와 같은 표현들로 소개하고 있는데, 이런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상대하기에는 너무나 강한 존재들이었는데 그들이 그 모든 그런 대적들을 다 물리쳐서 이겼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그들의 무용담, 무용담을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가 얼마나 대단한 승리고 특별한 승리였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 날마다 놀랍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놀라게 하시는 분이세요. 다윗이 강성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대단한 지도력과 매력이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사랑받고 신뢰받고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자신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의 인생을 세워주셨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고 사는 사람. 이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믿음 모습인 거죠. 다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힘만 믿고 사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고 사는 사람, 하나님을 날마다 인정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믿음으로 주님만 의지하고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복주시고 승리 자리로 인도하시죠. 여러분, 자기 힘만 믿고 사는 삶에는 여러분들 결단코 좋은 결과가 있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고백에 따라 오늘 하루의 색깔이 결정이 납니다. 내가 주인 되어 고민하고 염려하는 하루가 된다면 우리에게 보이는 문제와 대적은 더욱 두려운 존재로 우리를 더 힘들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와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한다면 오늘 하루는 하나님 것이 되는 거예요. 나의 삶도 하나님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가 되고 하나님이 책임져야 될 상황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두려운 문제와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우리는 승리를 고백할 수 있어요. 어떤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다. 오늘 하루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한 승리와 평강을 약속해 줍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승리하고 충성된 사람으로 주 앞에 복 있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충성되고 신실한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믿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우리의 주인 삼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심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문제를 맞이하고 있더라도 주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가져가시고 책임지실 때 우리 삶이 정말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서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오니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